한강 남쪽의 연안 양화진. 당시 해상운송의 큰 몫을 담당하고 있었던 양화진은 서양 문물의 진입로였다. 천팔백팔십 년대 초 쇄국의 문이 열리면서 선교사들이 잇따라 조선에 들어왔다. 그들은 조선을 위해 의료와 교육사업, 선교 활동을 펼쳤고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다. 의료 선교사 헤론은 성공이 보장된 교수직을 뒤로하고 조선에 와서 가난하고 병든 자를 돌보았다. 갑작스레 그가 죽자 미국 공사 허드는 조선 정부에 매장지를 요청했다.
조선 정부가 조미통상조약의 최혜국 규정에 의거해서 도성 가까이 위치한 사유지였던 양화진을 사들여서 제공한 매장지가 양화진이었습니다.
헤론. 그는 진정한 병자들의 친구였다. 그 후 복음을 위해 헌신했던 많은 선교사들이 이곳 양화진에 안장되었다. 언어 천재 레이놀즈는 한글 성경을 위해 준비된 사람이었다. 마침내 한글 성경을 완역하던 날, 그는 감격의 전보를 띄운다. 영국 언론인 베델. 그가 발간한 신문은 이 땅의 주인이 조선인임을 알렸다. 하지만 서른일곱의 나이로 숨을 거두고 베델의 소망은 양화진 언덕에 영원히 남아있다.
한국 기독교 선교의 선구자 언더우드, 우리나라 근대 교육의 개척자 아펜젤러, 우리나라의 교육과 주권 회복에 노력했던 헐버트, 폐결핵 퇴치에 힘썼던 의료선교사 셔우드 홀, 수많은 선교사들의 노력과 헌신으로 한국교회는 유례없는 부흥을 일구었고 이분들의 숭고한 뜻은 양화진 언덕에 남아있다. 깊은 어둠 속에 밝은 아침이 찾아오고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대한민국, 소망과 선교의 땅 양화진 언덕. 이곳은 백이십 년 전 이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우리를 위해 헌신한 분들의 역사가 담긴 한국 기독교의 성지가 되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구 년에 이르러 양화진 묘원은 도시개발의 바람이 불면서 위기에 직면했다. 개발업자들은 땅을 탐내고 주민들도 황폐한 묘원의 이장을 원했다. 정말 그랬다. 일제시대 태평양 전쟁으로 외국인들이 떠난 이후 수십 년간 이곳을 돌보는 사람이 없었다. 한국 교회의 성지이며 시발점인 양화진 묘원이 허망하게 사라질 위기에 처한 것이다. 마침내 한국에 있는 스무 개 교단과 스물여섯 개 기독교 단체가 연합해 한국 기독교 백 주년 기념사업협의회를 창립하고 양화진 묘원의 법적 소유자가 된다. 묘원에는 한국 기독교 선교 기념관을 세우고 이곳을 한국 기독교의 성지로 관리하기로 한다.
또 선교사 후손들의 간청으로 선교기념관을 예배 처소가 없이 떠돌던 유니온 교회에 빌려주고 관리도 맡겼다. 선교사들의 은혜를 그 후손들에게 갚는다는 순수한 의미가 담겨 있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며 당시의 외국인들은 한 사람 두 사람 유니온 교회를 떠나갔고 묘원을 인적 구성이 바뀐 소수의 외국인들이 관리하기엔 역부족이었다. 양화진에 또다시 수난이 찾아온 것이다. 묘지를 안내하는데 확성기를 사용하거나 심지어는 묘를 밟는 일도 허다하였다. 단체 관람객은 묘원을 훼손하고 안내원은 후원금을 요구했다. 매장지는 불법 예매되고 살아있는 한국인의 이름이 새겨진 기념석 설치가 남발되었다. 한국교회가 자랑스럽게 이곳을 성지라고 말할 수 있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은 관리가 필요한 시점이 찾아온 것이다. 결국 이천삼 년 한국기독교 백 주년 기념사업협의회는 양화진 외국인 선교사 묘원과 용인 순교자 기념관의 보존과 관리를 전담할 백 주년 기념교회 설립을 추진하고 이 년간의 준비 끝에 이천오 년 칠월 십일 드디어 창립 예배를 드린다.
이러한 일을 우리 백 주년 기념사업회로 하여금 새로이 시작하라 하는 뜻에서 나는 이 교회가 오늘 시작되고 또 우리 목사님을 모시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이 양화진의 묘지기로서 신앙 선조들의 신앙과 정신을 계승하고 새 세대에 전수하기 위해서 복음 안에서 사랑과 연합, 화해와 일치, 봉사와 헌신의 밀알이 되고자 합니다.
백 주년 기념교회는 선교 이백 년을 내다보고 한국교회의 공동유산을 관리하기 위해 특정 교파나 교단에 예속되지 않은 독립교회로 창립되었다.
관리의 주체가 명확해지자 양화진은 달라지기 시작했다. 교인들의 자발적인 참여로 양화진 묘원이 한국 기독교 성지로서의 모습을 되찾아간다.
여기 선교사님들이 이제 저희를 위해서 그 조선에 그 암울할 때 와서 우리한테 사랑을 베푼 걸 우리가 빚진 마음으로 갚는 마음으로 즐겁게 깨끗이 청소하고 있습니다.
쓰러진 묘비는 다시 일어서고 잔디는 긴 잠에서 깨어 숨을 쉬었으며 참배객을 위한 길이 단장되었다. 참배 내용도 달라져 오 주간 교육을 받은 봉사자는 전문성을 갖추며 경건하고 질서 있게 참배를 안내하고 있다. 또한 교인들의 헌금으로 양화진 홍보관을 건립해 양화진에 묻힌 선교사들의 숭고한 정신을 기렸고 지금까지 교회 창립 이래 묘원 안내를 받은 참배객 수는 모두 십삼만 명을 넘어섰다.
Was grace that taught my heart to fear, and grace my fears relieved. How precious did that grace appear, the hour I first believed.
한국에 있는 최고의 성지로서 이 묘역을 훌륭히 지켜내는 게 크리스찬으로서의 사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고 나니까 외국인 선교사가 우리를 위하여 이렇게 했더니 고마운 것 같아요.
희생하시고 해주셔서 저희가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구원받을 수 있었다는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느꼈습니다.
아, 우리의 기독교 뿌리가 이런 데가 있었구나. 이 가까운 곳에 있었구나. 이걸 알고부터는 더 신앙 믿음이 더 깊어지더라고요.
기독교 전체가 하나 될 수 있는 그러한 장소가 될 수 있게끔 잘 더 잘 보존될 수 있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것을 기억하고 이 정신을 또한 계승하고 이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인보다 한국을 더 사랑했고 자신의 조국보다 한국을 더 위해 헌신했던 빅토리아 풍의.
That saved a wretch like me. I once was lost, but now I'm found. Was blind, but now I see.